요한이서의 말씀은 요한일서를 압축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요한이서는 사도 요한이 자신을 장로로 표현할 뿐만 아니라 오늘 교회를 부녀와 그 자녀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이것은 오늘 사도 요한과 이 교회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로인 요한은 교회를 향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말씀들, 또한 전하고 싶은 말씀이 많지만 단지 이 편지와 또한 그것으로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얼굴을 보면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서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요한이서의 커다란 주제는 사랑과 진리가 바로 오늘 요한이서의 주제입니다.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 가운데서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요한이서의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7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 진리를 벗어나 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하지 않는 적그리스도에 관해서 오늘 주의를 당부하고 있는 것이 요한 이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공동체 가운데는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요한 사도의 교훈이며, 오늘 이 진리를 벗어난 적그리스도를 주의하는 가운데 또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것을 권면하는 것이 요한 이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요한이서 1절부터 3절 말씀에 보면은 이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 가운데서 오늘 행하고 있는 이 교회와 또한 사도 요한의 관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1절부터 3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오늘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사도 요한은 이 교회를 관해서 너무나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진리를 알고 있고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을 갖고 있는 또한 주의 백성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죠. 특별히 진리의 말씀에 기초해서 진리로 말미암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 공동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사도 요한은 이 교회 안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구하는 것은 모든 사도들이 이 편지를 보내면서 동일하게 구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3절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또한 긍휼이라는 단어가 오늘 들어가 있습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오늘 진리 안에 거하는, 또한 진리 가운데 사랑하는 공동체 안에 늘 함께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 어머니의 자궁을 뜻하는 히브리어 레엠이라는 단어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애로우심, 어머니와 같이 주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그 자애로우심이 오늘 교회 가운데 은혜와 평강과 더불어서 오늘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이 사도 요한의 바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야 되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이 넘쳐야 되는 곳이 오늘 교회 공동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자애로우심이 넘치는 이 교회 공동체는 무엇보다도 진리로 말미암는 사랑하는 공동체임을 말씀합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부녀야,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오늘 5절에서 오늘 사도 요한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것은 우리가 처음 들은 계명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고 또한 구약시대부터 계속적으로 증거된 말씀이며 특별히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줄을 사람들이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가진 것이요, 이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 또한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이 사랑이란 것은 진리로부터 나오는 것이지, 진리가 기초가 되어서 나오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계명임을 말씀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진리로부터 벗어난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실까요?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아멘. 여러분, 오늘 7절 말씀에 보면은 적그리스도에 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그리스도는 예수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을 부인하는 자들이 바로 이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 미혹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미혹하다라는 단어는 길을 잃게 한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거짓된 진리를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진리가 아닌 것을 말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진리 가운데 행하는 자들로 하여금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미혹하는 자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이 성육신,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바로 이 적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지금의 때가 마지막 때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는 때고 그 적그리스도가 이미 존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의하라. 이 적그리스도들을 우리가 주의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 주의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 거짓된 선지자들을 받아들이지도 말고 문안하지도 말고 그들에게 인사하는 것조차 그들의 일에 동참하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0절과 11절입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요한 3서 말씀에 보면은 이 복음 전도자들을 오늘 영접하지 않고 또한 그들의 필요할 것들을 채우지 않는 잘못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오늘 요한 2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거짓된 자들도 오늘 그들이 이 거짓된 것들을 증거하면서 오늘 두루두루 다니고 있는데 그들을 영접하지도 인사하지도 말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이 적그리스도, 오늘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을 우리가 맞이하지도 않고 또한 그들에게 인사하지도 말 것을 우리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영접하고 인사하는 것은 그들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영접하지도 또한 그들에게 인사하지도 말 것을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공중 목욕탕에서 이렇게 목욕을 하고 있는데 당시에 유명한 이단이 그 목욕하는 장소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도 요한이 목욕하는 중에 갑자기 그 이단이 목욕탕으로 들어오자 자신이 그 목욕탕에서 나와서 빨리 벗어났다고 합니다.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았지. 그 정도로 맞이하지도 아니하고 인사하지 아니하였던 그 신뢰가 바로 이 사도 요한이 보여줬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적그리스도들, 그들을 주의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상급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함임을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12절과 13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이 성도들을 보기를 소망하는 사도 요한의 모습과 또한 서로 문안하고 있는 택하심을 받은 주의 공동체 백성들이 함께 문안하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사랑과 진리는 함께 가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진리한 진리로 말미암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한 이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진리 가운데 행하고 또한 진리 가운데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열왕기상 11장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여디디야라고 불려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여인들로 인해서 사랑을 대상이 바뀌어버리자 그 여인들이 이 솔로몬의 마음을 빼앗아 버렸고, 그래서 이 솔로몬이 그 마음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어지자 그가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진리로부터 벗어나는 자가 돼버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굳건히 서 있을 때 우리가 올바른 사랑을 할 수 있고, 올바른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진리 가운데 행하는 모습인데, 오늘 이 솔로몬은 진리 가운데 행했던 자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리자 이 진리로부터 벗어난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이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은 이 진리로 비롯된 것인가요? 요한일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보이는 성도들을 사랑하고 이 진리에 기초한 사랑으로 사랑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만큼 진리에 기초한, 진리에 말미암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오늘 교회 공동체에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쳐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이 넘치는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공동체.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을 자격 조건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공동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평강이 넘치는 공동체가 오늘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진리에 기초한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오늘 적그리스도를 우리가 주의할 뿐만 아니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 사랑의 이 진리에 기초하지 않는 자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리 가운데 서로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행하셨던 모든 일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리에 기초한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진리 가운데 기초한 사랑으로 풍성한 우리 자신들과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을 가지고 서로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